그 사립 유치원이 법인입니까?
개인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학교 법인하고는 좀 다르죠. 법적 성격이 다른 겁니다. 사립 유치원은 그건 자기, 자기 재산이, 자기 소유 재산이에요. 그건 맞죠?
네.
교육의 공공성만 강조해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유치원의 그런 사유재산성, 조화롭게 조정을 해야 돼요.
예, 의원님 말씀하시는 취지는 그 충분히 이제 이해하는데요.
이런 비리가 터졌다고 해가지고 교육의 공공성만 강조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교육의 목적을 훼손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 책임이 있는 것이고요. 분명히 하는 것이 전제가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너무 강압적으로 이 정부가 강압적인 방법으로 공공성만 강조하면서 강압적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말라는.
사립학교하고 사립유치원 어린이집하고가 이 재산 관계가 이렇게 다르게 돼 있는데 같은 취급을 해야 되는, 할 수 있는가요?
정확하게 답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거는 맞죠?
예, 그 좀 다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공성이라는 이름으로 전부 다 이제 그 재단에 내놓은 거하고 똑같은 잣대를 들이댈 수 있느냐?
그 정확하게 검토를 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들이 고민하겠습니다.
사립유치원이 최초에 생긴 게 언제입니까? 사립유치원들이 유아교육에 또 유아교육 발전에 기여한 거 사실입니까? 아닙니까? 그럼 사립유치원을 하시는 분들은 다 적폐 집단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저 부총리 유치원 연합회나 유치원 관계자들하고 저 국정감사 이후에 몇 번 간담회 하셨습니까?
간담회를 공식적으로 한 것은 아니고요. 유치원
아니 이렇게 저 사회적인 문제가 있는데 간담회도 한 번도 안 하셨어요?
단체도 이제 여러 개 나뉘어져 있고 유치원 내에 또 여러 가지
아니, 여러 개 나눠져 있으면 각자 여러 개 다 같이 만나면 될 거 아닙니까? 따로따로라도.
저희 관련 부서에서는 계속 만나기도 하고
그럼 보고를 다 합니까?
예, 보고도 받고 있습니다.
부총리도 직접 만나봐야죠. 이렇게 저 사립유치원 전체를 적폐 집단으로 모르면 국가를 위해서 아, 교육을 위해서 헌신한 분들은 피눈물을 흘릴 거 아닙니까?
저희는 사립유치원 전체를 적폐로 모른 적이 없습니다, 의원님.
사립유치원 한번 아니 설립하는데 돈 얼마 듭니까?
사립유치원, 유치원마다 조금씩 다르겠지요.
단설은 대략 한 일억 삼천만 원 가까이 들죠?
단설은 한 백억쯤 듭니다.
아니, 저 국공립을 계속 저 높이겠다고 하는데 그러면 국가 예산 재정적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야 되죠.
국공립 유치원에는 단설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병설뿐만 아니라 공영형 유치원도 있고요. 그리고 협동조합형 유치원도 있습니다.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저 국공 저 사립유치원들의 여러 가지 어려움도 저 사회부총리가 감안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물론입니다. 사립유치원이 지금 한유총으로만 대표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립유치원이 지금까지 기여에
아, 그런데 저 부총리가 지금 저 유치원 관계자들하고 한번 간담회 한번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간담회는 앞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만 의원님, 더 중요한 것은 지금 한유총으로 대표되는 그 사립유치원이 사립유치원 전체의 의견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아, 정부 종합대책으로 발표한 정부의 대책에 아, 수용하고 또 지, 그 함께 하고자 노력하는 사립 유치원들도 있습니다. 대시되고 있는 게 아님을
정책을, 정책을 정부가 일방적으로 주도하고 그렇게 하니까 불통정부라는 소리 듣, 듣는 거 아닙니까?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의원님. 이것은 모든 학, 모든 학부모들이 유아교육의 공공성과 투명성을 요구하고 있고 그것에 대한 종합 대책입니다.
뭐가 아니에요. 당연히 그건 저 가야 될 길은 건 맞아요. 그렇지만 저 그런 시스템도 안 갖춰놓고
회계의 투명성을 담보하기 위한 시스템이 부족했기 때문에 지금 제대로 잘 하려고 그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의원님.
그러면 정부는 뭐 했어요 지금까지? 아니 정부는 뭐 했어요? 부총리, 지금까지 그럼 정부는 뭐 했어요? 저 부족한 정부가 잘못한 걸 일단 몰아가기 전에 정부가 제도를 먼저 고쳐야 될 거 아닙니까?
인정하고 정부도 책임이 있지만 사립 유치원의 회계의 부적절함이 합리화될 수는 없습니다, 의원님.
정부가 우선 책임이 큰 거예요. 누가 합리화한다고 그랬어요? 잘못한 건 잘못된 거지.
잘못된 것은 사립 유치원에서도 잘못한 것을 인정하고 반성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정부의 잘못이 크다는 거예요. 더 언제? 우리 부총리부터 사과하세요. 제대로 못하니까.
저는 이미 학부모님들께 사죄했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사립 유치원의 일부 부정적인 회계의 부적절한 사용,
아, 부총리, 묻는 말만 대답하세요.
사립 유치원을 전체로 적폐로 몰아간 적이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부가 그러면 국공립을 확대하려면 따로 예산을 편성해서 따로 짓지 말고 사립유치원을 사들이든가, 그래서 국공립하고
물론 마련했습니다. 매입형 음? 유치원도 저희가 그 국공립 유치원을 확충하는 방안 중에 하나가 있고요.
선의의 피해자가 없도록 하는 것도 정부의 책임이라는 겁니다.
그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요. 그것을 아,
지금 현장에 듣는 얘기는 그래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얘기예요.
현장에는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한쪽 의견만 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총리가 저 다양한 의견 들으려면 직접 간담회도 하고 같이 직접 들어보세요. 저 보고만 받지 말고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탁상행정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한 번도 안 했다며요, 간담회를.
간담회를 할 시기가 또 올 겁니다. 지금은 적절하지 않은 시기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적절한 시기가 언제예요? 부총리 관두고?
의원님, 그 말씀이 너무 지나치십니다.
아니, 그러니까 언제입니까?
사립 유치원이 본인들이 부적절한 회계 사용에 대해서 어떻게 공공성을, 투명성을 강화할 것인가?
공공성, 투명성 강화는 정부가 하는 거라니까요.
정부의 정책에 그럼 호응을 해야죠. 사립 유치원이 에듀파인이라고 하는 국가 회계관리 시스템에 들어...
그렇게 저 일방적으로 몰아가지 말고 간담회에서 함께 논의하면서 어떻게 정부가 일방적으로 독선적으로 운영을 합니까? 정책을.
그럼 의원님께서는 사립 유치원의 이런 부적절한 회계 사용과 관련해서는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저한테 묻는 거예요? 장관! 내가 장관한테 지금 묻는 거 아니에요?
거의 질문하러 왔어요 지금?
아니, 여러 가지 의견을 수렴하라고 하셔서 의원님께서도 의견을 주십시오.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공공성이나 투명성은 강화해야 한다고.
공공성과 투명성 강화 대책이 이미 발표가 됐고요.
그러니까 지금 저 교육부총리가 저 교육계에서 지탄받고 있는 거 아니에요?
유치원 학부모님들이 지금 이 시기에 유아교육이 양질의 유아교육이 될 수 있도록 정부가 강력하게 적극적으로 조치를 해주실 것을 요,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 말로만 하지 말고 현장의 목소리도 듣고, 그래서 지금 대답하시는 건 거의 독선적이고 일방적이라는 거예요.
충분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독선적이고 일방적으로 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꼭. 임명직인 장관이 답변 태도가 그렇게 공격적으로 나오는 건 이 국민에 대한 도전입니다. 국회에 대한 도전이고, 현 정부가 이렇게 저 독선적이고 일방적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 것이 바로 저 국무위원들, 저런 국무위원들 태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정하게 주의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국회에 와서 그렇게 공격적으로 답변하는 것이 이렇게 훌륭한 거라면 이 정부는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쓴소리, 비판하는 소리를 제대로 듣는 그런 정부가 돼야 앞으로 이 정부의 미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하세요. <laughs> 저, 이 방송은 지금 생중계가 돼서 특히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또 다 듣고 계신 만큼 국민들께서 판단을 이제 하실 일이고.